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이슨 보컬아츠 신재성입니다. 어, 지금 제가 연습실을 창업하고 있는데 창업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창업을 하게 되면은 뭐 아무래도 안에 가구를 어떻게 둘지, 뭐 어느 정도의 사이즈의 가구를 어떻게 구매를 해야 될지 되게 막막하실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그랬거든요. 근데 그래서 오늘의 집 쓰리디 가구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어, 미리 창업 전에 어, 가구 배치나 이런 걸 예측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어, 네이버에서 오늘의 집 가구라고 치시면 됩니다. 아, 오늘의 집 가구가 아니라 쓰리디라고 검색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들어가 보시면 저 로그인은 하셔야 돼요. 로그인은 하셔야 되고, 어, 로그인을 하시고 난 뒤에 어, 쓰리디 인테리어 바로 가기 눌러주시면, 네, 이건 지금 제가 그려놓은 도면입니다. 음, 저는 지금 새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젝트 오른쪽 위에 있죠. 요거 누르시고 도면 에디터로 넘어가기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가 떠요. 빈 프로젝트, 인테리어 쇼룸. 빈 프로젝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도면을 그릴 수 있는 툴이 생긴 거예요. 뭐 왼쪽에 보시면 Room Styler, 이미지 업로드, 캐드 업로드, 벽 그리기, 방 그리기, 벽 지우기, 선택, 다중 선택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저도 잘 뭐 많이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좀 해볼 건데요. 먼저 뭐 방 그리기를 먼저 눌러보시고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어요. 가로 세로 사천이다, 뭐 세로는 뭐 이천팔백육십이다, 뭐 이렇게 해서 누르시면 방이 평수까지, 평수가 아니고 면적이라고 하죠. 면적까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어, Room Styler라는 기능이 있어요. 왼쪽 위에 보시면 Room Styler. 그래서 내가 각 뭐 가질 방의 사이즈, 뭐 길이, 너비, 뭐 저는 어, 어, 삼천오백에, 아, 이천이백에 삼천오백으로 해볼게요. 뭐 보시면은 뭐 거실, 뭐 dining, bedroom, kitchen, 뭐 meeting room, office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일단 오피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래서 색깔을 고를 수도 있고요. 저는 요걸로. 사실 이런 컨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거나 누르셔도 돼요. 네, 그럼 이렇게 방이 생겼죠. 어, 그러면 이렇게 마우스 휠을 돌리시면 이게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책상, 뭐, 뭐 탁자 뭐 이렇게 있네요. 이거를 고르실 수가 있어요. 뭐 일단은 전 다 지워볼게요.
이건 창문입니다. 자, 이렇게 방이 생겼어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가구나 아니면 구입할 가구를 미리 배치를 시켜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어, 왼쪽에 기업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위쪽에 보시면 만들기, 기업, 사용한 제품 중에 기업 누릅니다. 그리고 문 위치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이제 다 고르실 수가 있어요. 문부터 한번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문을 아무거나 골라서 요즘에 다 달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이, 이건 바깥으로 열리는데 이 문을, 이 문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메뉴 창이 뜹니다. 좌우 반전, 상하 반전, 복사, 삭제. 지우시고 싶으면 요거 누르셔도 되고 키보드에서 delete 키 누르셔도 돼요. 좌우 반전, 상하 반전, 그리고 복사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문이 안쪽으로 열리는 방이기 때문에 상하 반전을 시킬게요. 자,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이제 뭐 여기다가 이제 가구를 배치를 해보는 거예요. 창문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아무거나 해볼게요. 여기다가 창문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소파, 소파 같은 게 있겠죠. 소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인용으로 해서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이렇게 방향이 거꾸로 되어 있으면 상하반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거는 다 실제로 오늘의 집이라는 사이트에서 파는 물품들이에요. 실제로 존재하는 파는 물품들입니다. 자, 이 소파, 이 오늘의 집 소파를 한번 보면은 뭐 왼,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뭐 길이가 육십일 센티미터고 너비가 얼마고 높이가 얼마고 이렇게 나오는데 아무거나 고르셔도 돼요. 물론 내가 사고 싶은 걸 직접 골라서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없는 걸 내가 갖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재보세요. 갖고 계신 가구를 재보시고 여기서 바꾸실 수가 있어요. 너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백이십팔이라는 건데 저는 한 몇으로 해볼까요? 백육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소파가 늘어나죠. 백육십으로. 그리고 뭐 깊이 같은 경우에는 뭐 육십오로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육십오에 백육십인 소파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뭐 책상을 좀 놔볼까요? 책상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책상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갖고 계신 사이즈대로 입력을 해서 사이즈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회전이라고 보이시죠? 이 회전으로 이렇게 돌려볼 수 있어요. 그래서 책상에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책상이 있으니까 의자가 또 필요하겠죠.
의자, 뭐 일반 의자, 어, 밑에 학생 오피스 의자 있네요. 저는 요걸로 골라보겠습니다. 책상에다 의자를 두고 돌려서 방향을 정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테이블 같은 것도 하나 놔볼게요. 테이블, 소파 테이블. 이쁜 걸 골라보셔서 직접 해보실 수도 있고, 음, 요거 멋있네요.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다 이렇게 두시고, 뭐 다른 것들도 있어요. 뭐 보시면은 침대도 있고요. 그러면 뭐 안방을 꾸밀 수 있겠죠. 그리고 수납 가구들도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갖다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놔 볼게요. 자, 이 거-, 기능만 해도 충분히 멋있는 기능이에요. 이 무료로 이렇게까지 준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가 캐드를 뭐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비싼 캐드를, 근데도 충분히 이렇게 인터넷 상에서 다룰 수 있는 에디터가 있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좀 고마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건 지금 투디잖아요. 그래서 열두 시 방향을 보시면 투디 에디터, 쓰리디 뷰어, 일 인칭 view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투디 에디터예요. 쓰리디 뷰어를, 아, 옆에 쓰리디 뷰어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렌더링이 돼서 마우스 당기면 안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근데 이게 좀 답답하죠? 내 맘대로 못 보니까. 그럴 때는 일 인칭 view를 누르시면 어디에 내가 서 있을지 정한 다음에 보시면 실제로 방에 들어온 것처럼 실제 소파의 모양 그리고 테이블의 모양 그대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창까지 있었고요. 거울도 제가 마지막에 갖다 놨죠. 나중에 바닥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더블유에이디에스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도 보고 천장도 한번 보고 돌아서 마우스를 돌려서 음, 그리고 R이랑 F를 누르시면 R은 올라가요. 지붕 쪽으로. F는 플로어 내려갑니다. 바닥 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닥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나가기. 이렇게 해서 방을 만들어 봐서 내가 어떤 가구를 어떤 사이즈로 둘 건데, 그러면 어느 정도의 공간이 나오겠구나, 어디에다가 배치하는 게 좋겠구나, 답이 나오죠. 자, 그래서 요런 툴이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확실하고 신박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말고 만약에 뭐 도면이 있다, 사진으로 도면을 갖고 계시다, 혹은 캐드로 갖고 계시다 그러면 다시 도면 에디터를 새로 켜세요. 그 다음에 뭐 빈 프로젝트를 누르시고 Roomstyler, 이미지 업로드, 캐드 업로드 있죠. 근데 캐드는 제가 지금 파일을 갖고 있는 게 없는데 아마 이미지랑 같을 것 같아요. 캐드가 훨씬 더 정확하겠죠. 이미지 업로드를 누르시고 어, drag and drop, 제가 지금 사이트를 drag and drop, 어, 지금 보면은 도면 제가 지금 미리 갖고 있는 사진이 있는데 창을 좀 줄이신 다음에 음, 도면을 끌어서 넣습니다. 그러면 도면이 들어와요. 이 밖에 치수는 웬만하면 다 잘라주세요. 인식하는데 불편하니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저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이제 직선 줄자가 나와요. 그래서 실측하신 그 도면에서, 도면상에서 실측하신 부분들에다가 끝에다가 양쪽 끝에다 두고, 제가 차리는 상가의 사이즈는 만 이천육백십입니다. 십이 미터 정도 되겠죠. 십이 미터 좀 넘네요. 십이 점 오 미터 정도. 업로드 누르시면 렌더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도면이 삐뚤삐뚤하죠. 요거 이제 설정을 좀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지금 오른쪽 밑에 보시면 이미지 표시, 투명도, 이미지 삭제가 있는데 투명도 한번 건드려 볼게요. 내리면 사라지고 백 퍼센트로 하면은 완벽하게 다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선에다가 실제로 갖다가 그리시는 거예요. 오십 정도로 해놓고 아예 없앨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좀 제가 좀 정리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선을 완벽하게 자동으로 따주진 않기 때문에 어, 좀 정리를, 선을 좀 정리를 하고, 그리고 방에 좀 가구도 한번 배치해 보고요. 어, 지금 투명도를 이렇게 끝까지 올려보면 어, 본 그림 도면도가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 반대로 투명도를 끝까지 내려보면 사진은 안 보이고 지금 우리가 그린 도면만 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어, 투명도를 조절을 하면서 만져볼 수가 있어요. 자, 쓰리디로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한번 들어와 보면 우리가 실제로 들어가 있는 것처럼 마치 무슨 게임 속의 모습처럼 실제로 걸어 다니면서 이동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네, 여기는 아마 제가 쓸 방을 좀 미리 생각을 해본 건데요. 저 앞에 있는 거 탁자 같은 거는 피아노예요. 피아노를 저런 식으로 배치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책상도 이렇게 보이고요. 네, 창문도 저 자리에 뚫릴 예정이에요. 꽤 디테일하게 잘 보이죠? 네, 이쪽 복도도 이런 식으로 생길 거고, 제가 아직 내부 인테리어를 다 정하지는 못했는데 어, 내부 인테리어를 정하면 내부 인테리어도 같이 좀 적용을 시켜서 좀 더 볼 거예요. 제가 아직 복도 색깔이나 아니면 뭐 방 내부의 색깔이나 이런 거를 완벽하게 어, 정하지를 못해서 그게 정해지면 한 번 더 영상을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방 열 개의 모습이 모두 다 쓰리디로 잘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상가 임대 전이나 혹은 공사 중에 오늘의 집 쓰리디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인테리어를 미리 구상하셔서 가구 배치나 소품 배치 같은 것들을 좀 고민할 시간을 좀 줄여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 다른 때보다 좀 더 긴 영상이었네요. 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